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일 오늘의 생년별 운세. 천구백사십 년 대생. 천구백사십 년 예상보다 일이 더 복잡해질 수 있습니다. 신중하게 생각하세요. 천구백사십일 년 뜻밖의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. 차분히 해결책을 찾아보세요. 천구백사십이 년 주변에서 예상치 못한 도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천구백사십삼 년 작은 오해가 커질 수 있습니다. 말조심이 필요합니다. 천구백사십사 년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전에 여러 의견을 듣는 것이 좋습니다. 천구백사십오 년 금전적인 어려움이 예상됩니다. 지출을 줄이세요. 천구백사십육 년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. 무리하지 말고 휴식을 취하세요. 천구백사십칠 년 예기치 않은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계획을 수정해 보세요. 천구백사십팔 년 신뢰하던 사람과의 관계에 불편함이 생길 수 있습니다. 대화가 필요합니다. 천구백사십구 년 너무 많은 것을 한꺼번에 처리하려 하지 마세요. 우선순위를 정하세요. 천구백오십 년 대생. 천구백오십 년 직장에서 예상보다 많은 일이 주어질 수 있습니다. 준비가 필요합니다. 천구백오십일 년 스트레스가 쌓일 수 있습니다. 잠시 여유를 가지세요. 천구백오십이 년 생각보다 일이 잘 풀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인내심을 가지세요. 천구백오십삼 년 가까운 사람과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. 감정을 잘 다스리세요. 천구백오십사 년 불필요한 경쟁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마음을 편안히 가지세요. 천구백오십오 년 예상보다 늦어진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조급함을 버리세요. 천구백오십육 년 투자에 신중해야 합니다. 지나친 욕심을 부리지 마세요. 천구백오십칠 년 건강이 조금 나빠질 수 있습니다. 무리하지 않고 휴식이 필요합니다. 천구백오십팔 년 대인관계에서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.
서로의 입장을 이해하세요. 천구백오십구 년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전 신중히 고민해 보세요. 천구백육십 년 대생. 천구백육십 년 몸과 마음에 피로가 쌓일 수 있습니다. 휴식이 중요합니다. 천구백육십일 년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계획을 세워서 대비하세요. 천구백육십이 년 감정이 격해질 수 있습니다. 차분하게 상황을 분석해 보세요. 천구백육십삼 년 주위 사람과의 대화에서 오해가 생길 수 있습니다. 대화를 잘 풀어보세요. 천구백육십사 년 갈등을 피하고 조화로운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천구백육십오 년 지나친 자신감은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. 겸손이 필요합니다. 천구백육십육 년 큰 결정을 내리기 전에 충분히 시간을 가지세요. 천구백육십칠 년 새로운 계획을 시작하기에 좋은 날입니다. 도전해 보세요. 천구백육십팔 년 일이 예상보다 복잡해질 수 있습니다. 더 신중히 접근하세요. 천구백육십구 년 감정적으로 불안정할 수 있습니다. 차분한 마음이 필요합니다. 천구백칠십 년 대생. 천구백칠십 년 계획을 너무 앞서서 실행하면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. 기다려보세요. 천구백칠십일 년 가까운 사람과의 대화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. 조심스러운 접근이 필요합니다. 천구백칠십이 년 지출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. 예산을 다시 점검해 보세요. 천구백칠십삼 년 실수가 예상보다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신중하게 행동하세요. 천구백칠십사 년 금전적인 손실이 생길 수 있습니다. 경계심을 가져야 합니다. 천구백칠십오 년 건강이 조금 나빠질 수 있습니다. 무리하지 말고 쉬세요. 천구백칠십육 년 직장 내 갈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침착하게 해결하세요. 천구백칠십칠 년 새로운 변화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. 적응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. 천구백칠십팔 년 주위 사람들과의 불화가 생길 수 있습니다.
대화를 통해 풀어보세요. 천구백칠십구 년 지나친 경쟁심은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. 평정심을 유지하세요. 천구백팔십 년 대생. 천구백팔십 년 예상보다 일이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. 여유를 가지고 진행하세요. 천구백팔십일 년 갈등이 심화될 수 있습니다. 대화와 이해가 필요합니다. 천구백팔십이 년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전에 많은 사람의 의견을 들어보세요. 천구백팔십삼 년 불확실한 상황에서 지나치게 예측하지 말고 현실에 집중하세요. 천구백팔십사 년 금전적인 문제로 스트레스가 생길 수 있습니다. 지출을 줄여야 합니다. 천구백팔십오 년 감정적으로 예민해질 수 있습니다. 일시적인 기분에 흔들리지 마세요. 천구백팔십육 년 예상보다 큰 변화가 있을 수 있습니다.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세요. 천구백팔십칠 년 지나친 경쟁보다는 협력이 중요한 시기입니다. 천구백팔십팔 년 주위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소통이 필요합니다. 미루지 말고 이야기하세요. 천구백팔십구 년 불안한 마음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신뢰할 수 있는 사람에게 조언을 구하세요. 천구백구십 년 대생. 천구백구십 년 금전적으로 어려운 상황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계획적으로 소비하세요. 천구백구십일 년 예상치 못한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침착하게 대처하세요. 천구백구십이 년 주위 사람과의 갈등이 예상됩니다. 감정을 잘 다스리세요. 천구백구십삼 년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전에 많은 생각이 필요합니다. 천구백구십사 년 예상보다 일이 더 커질 수 있습니다. 신속히 해결책을 찾아야 합니다. 천구백구십오 년 스트레스가 쌓일 수 있습니다. 잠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 천구백구십육 년 감정적으로 불안정할 수 있습니다. 내면의 평화를 찾으세요. 천구백구십칠 년 작은 실수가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주의가 필요합니다. 천구백구십팔 년 의외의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.
적극적으로 도전하세요. 천구백구십구 년 과거의 실수를 되풀이하지 않도록 신경 쓰세요. 이천 년 대생. 이천 년 불필요한 경쟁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천일 년 계획에 차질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재정비가 필요합니다. 이천이 년 예상보다 일이 늦어질 수 있습니다. 너무 서두르지 마세요. 이천삼 년 감정이 격해질 수 있습니다. 차분하게 대처하세요. 이천사 년 지나친 기대는 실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현실을 바라보세요.